우리 밭에는 개구리의 서식지입니다. 농막에는 방으로 개구리가 들어오질 않나 사과밭에 들어가면 쉬쉬 개구리들이 이리저리 도망가고, 저녁에는 모낸 논에서 울어대는 개구리보다 사과밭에서 울어대는 개구리 소리가 더 크게 들려옵니다. 저희 밭은 유황으로 농사를 하며 최소의 농약이 법정 농약만 치기 때문이고 풀과 함께 사과나무가 자라기 때문입니다. 신랑과 오랜 싸움 끝에 제가 승리를 했지요. 저는 풀약 치는 걸 제일 싫어합니다. 우리나라의 흙을 송두리째 산성화시키며 흙을 썩게 만드는 주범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밭 사과나무는 저만 보면 춤을 추며 웃어주고 기뻐하며 이야기를 이어갑니다. 나의 가치가 나의 자산이라고 자기 자신을 더 소중히 여길수록 세상은 나의 가치를 더 인정해 준다고 합니다. 당신이 가치 있는 존재라고 느낀다면 당신은 정말 부자라고 말해주네요. 자신만의 가치를 현실적인 부로 만들었던 억만장자들, 그들이 할 수 있다라면 우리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지금은 제가 론무어의 머니를 읽고 있습니다. 가슴이 뛰는 이유는 제가 먼, 머니에 쓰인 대로 한다면 금방 부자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나이에 백만장자의 반열에 들어간다면 저도 가장 짧은 시간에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. 저는 반드시 부자가 될 것입니다. 사과는 요만큼 컸습니다. 우리 나무는 부지런히 자신을 위해 지식을 쌓고 경험을 늘려서 자신감을 쌓고 물질적인 부를 원한다면 심리적 부를 쌓으라고 말합니다. 론무어는 우리 밭 사과나무와 같습니다. 여러분 같이 부자의 길로 가십시다. 어렵지 않습니다. 저 태양과 하늘을 보십시오. 하늘을 보며 저와 함께 꿈을 꾸어 보세요. 저는 반드시 부자가 될 것입니다. 가장 짧은 시간에. 감사합니다.